음, 아, 생각보다 잘. 얘가 <clears throat> 어, 처음, 맨 처음에 거 따보니까 이게 좀 삑사리가 나가지고 끝에 잘 안 뜯기면 얘가 단단해가지고 지금 그때서부터 가위로 자르든지 이빨로 자르든지 좀 번거로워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딱 살짝 딴 다음에 이쪽 보이시죠? 여기 보시면은 걸려 있어요. 이쪽 방향대로 이렇게 쓱 이렇게 해서 쭉 내려주면 돼요. 이렇게 끊겼죠? 여기서 잡고 당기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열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딱 해주면 짠! <laughs> 여기다가도 이렇게 이제 올려. 이 흰 색깔, 흰 색깔 스티로폼은 색깔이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재활용으로 버려준다고 합니다. 이제 다른 색깔이 들어가거나 하면은 이제 그때서부터 일반 쓰레기로 된다고 하니까 저 이거 안지 얼마 안 됐어요.
Jacques.
여기를 일단은 이렇게 러그랑 좌식 테이블, 스피커 이렇게 왔어요. 또 뭐, 아, 잠깐만, 이것저것 왔는데 이거, 아, 얘네는 자, 이쪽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파티션을 이렇게 설치를 할 거예요. 약간 그 철조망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한 여기 한 일 미터 정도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 여기로 이렇게 파티션 설치해서 이렇게 선반 올리고 이렇게 하면은 편할 것 같아서 그 약간 공간 분리도 되고. 여기 네모에다가, 여기 네모난 데다가
널 잊게 하는지 당신이 밤을 항상 잠 못 들게 매일 같은 밤 너를 생각하면서 유치한 노래를 들으며 심장이 춤을 추면서 오, 난 너를 기다리면서 유치한 노래를 부르며 심장이 춤을 추면서.
신청곡 받습니다. 신청곡, 신청곡 받습니다. 어, 좋아. 파티션은 아직 안 와가지고 이거는 좀 나중에 하고 일단 저는 밥을 먹으러 나가겠습니다. 여기 집안일 할 거 다 하고 좀 쉬다가 이제 출근하기 전에 그 순댓국 엄청 맛있는데 거기 가서 먹고 출근하려고요. 어, 오늘 되게 춥다. 옷 따뜻하게 입으셨길 바라겠습니다.